물량이 적어서 아쉬웠던 올해 마지막 공모주 래몽래인이 청약 증거금 4조 원 이상을 모으면서 선전했습니다. 올해 마지막 공모주에다가 기관의 수요예측 결과가 좋게 나와서 비례 청약에 참여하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청약 건수가 제대로 발표가 안 되는 혼선 속에 그나마 배정 결과가 빨리 발표돼서 다행입니다. 아직 확인 안 하신 분들은 균등과 비례 모두 배정 완료되어 MTS에서 확인 가능하니까 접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환불일에 이체 수수료 때문에 신경이 쓰이는 IBK투자증권의 이체 수수료를 안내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총 청약 건수가 10만 건에 못 미치는 9만 7천여 건으로 균등으로 한 주 또는 두 주 배정이고 두 주 확률이 55%니까 두 주 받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전체 경쟁률은 2054대 1이고 비례 경쟁률은 4109대 1입니다. 일반 자격 22,000주를 풀 청약했을 때 비례로만 5주 배정입니다. 총 증거금은 4조 6,229억 원을 모았습니다. 비례 한 주를 배정받기 위한 자금은 3,082만 원입니다. 환불은 23일, 상장은 30일입니다. 환불일에 이체 수수료까지 나가면 적은 돈이라도 아깝고 싫은데요. IBK투자증권은 오픈뱅킹 등록까지 안 되는 증권사에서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먼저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한 경우에는 대부분 CMA 계좌까지 같이 만들었을 것입니다. 대신증권의 경우처럼 먼저 자신의 CMA 계좌로 옮긴 후에 원하는 곳으로 이체하면 수수료가 나가지 않습니다. 또한 전에 영상에서 네이버에서 진행했던 우리 종합금융 계좌 만들고 15,000원 받는 이벤트를 안내해드렸었는데요. 그때 우리종금의 계좌를 만드셨다면 우리은행 가상계좌까지 같이 부여받으셨을 것입니다. 우리은행 가상계좌로 이체하면 우리종금 계좌에 잔액으로 뜨고 우리종금에서 원하는 곳으로 이체하면 이체 수수료를 안 낼 수 있습니다. 래몽래인이 올해 마지막 공모주로서 상장일에 멋진 피날레를 장식해 주기를 기대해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